안녕하세요, 맹피셜입니다. 며칠 전에 토트넘과 입스위치의 경기가 있었는데 입스위치의 2대1 승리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죠. 이 결과에 축구팬들이 놀란 건 물론 입스위치가 승격팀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들이 24-25 시즌 프리미어리그로 올라온 후 첫 번째 승리라는 점 때문이었어요. 맥케나 입스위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10라운드까지 승리가 없었는데 이번 11라운드에서 토트넘을 상대로 그것도 토트넘 홈에서 첫 승을 가져왔습니다. 맥케나에 대해서도 여러가지 짚을 만한 부분들이 많죠. 예를 들어 back3, back5 운영을 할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막상 경기 뚜껑을 까보니까 back4 운영을 가져왔다든가 경기 전체적으로 실리적인 컨셉을 가져왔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지금 축구 전문가들과 미디어들이 주목하고 있는 건 이를 상대했던 포스테코글루에게 가해지고 있는 압박이에요. 포스테코글루가 토트넘을 맡은 지 두 번째 시즌인데 이번 시즌에 가장 많은 비판을 듣는 포인트가 바로 불안정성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안정성은 팀 경기력이 좋다 나쁘다 어떤 특정한 흐름을 타는 게 아니라 매 경기의 결과가 예측이 안 된다는 뜻인데 토트넘의 최근 8경기 결과를 보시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 짐작이 가실 거예요. 브라이튼전 3대2 패배를 했다가 그 다음 웨스트햄전은 4대1 대승, 유로파에서 알크마르전 1대0 승리를 했다가 바로 그 다음 팰리스전에서 1대0 패배, 카라바오컵 맨시티전 2대1 승리, 심지어 다음 빌라와의 리그 경기에서 4대1 좋은 승리를 하면서 흐름을 타는가 싶었더니 바로 이후에 유로파 갈라타사라이전 3대2 패배, 이번 입스위치를 상대로 2대1 패배를 하면서 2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그 전체로 봤을 때 토트넘은 이번 시즌 두 번 연속으로 승리한 게 한 번뿐이에요. 이런 점이 사실 지금 토트넘 팬분들로 하여금 팀을 봤을 때 불안감을 품게 되는 요소 중 하나죠. 선수단 스쿼드의 부상 이슈라든지 팀 외부적인 요소라든지 아니면 내부의 전술적 선택이라든지 원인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팀이 안정적인 승점을 쌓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 가장 최근의 입스위치전은 바로 이 부분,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이 현재 겪고 있는 불안정성이 뭔지 가장 잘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이날 토트넘의 시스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골키퍼 비카리오, 우도기, 드라구신, 로메로, 포로의 back four 라인, 사르, 벤탄쿠르, 쿨루셉스키의 3미들, 전방 손흥민, 존슨, 솔랑키가 나왔습니다. 선발 포메이션 상으로는 이렇게 4-3-3이지만 공격 시엔 후방에 센터백 2명이 남고 미드필더 2명은 전진, 양쪽 풀백이 안쪽으로 좁히면서 2-3 빌드업 체계를 갖춥니다. 이후 볼이 하프라인을 넘어갈 경우 풀백들이 더 높이 전진해 왼쪽에선 우도기, 손흥민, 사르가 삼각형을 만들고 오른쪽에선 포로, 쿨루셉스키, 존슨이 또 다른 삼각형을 만드는 매우 공격적인 포메이션이 완성되죠. 이 양쪽의 삼각형을 토대로 3명의 선수들이 각각 패스워크를 하면서 점유율을 높이다가 기회를 봐서 가운데 솔랑키에게 기회를 창출, 4자 패스 시스템으로 상대의 골문을 노립니다. 지금 포스테코글루가 계속 시도하고 경기마다 유지하고 있는 토트넘의 지속적인 컨셉인데 이번 입스위치전 역시 같은 전술을 세팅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시스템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어요.
전방으로 올라가는 선수들과 그 반대로 아래에 남는 선수들의 숫자입니다. 풀백이 전방으로 높이 올라가 소위 말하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는 미드필더, mezzala처럼 움직이면서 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는 한편 토트넘의 후방엔 센터백 2명과 6번 미드필더 3명 정도만이 남습니다. 공격적으로 높이 설정되는 최후방 라인에서 대부분의 경우 양쪽 센터백 둘이 토트넘 뒷공간으로 넘어오는 볼을 전부 커트해줘야 되는데 각각의 센터백들에게 할당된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걸 전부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센터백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토트넘에서 이걸 정말 잘해줬던 게 왼쪽 센터백 미키 판더벤이었죠. 판더벤은 특유의 기동력과 활동 반경을 토대로 토트넘의 뒷공간으로 넘어오는 볼을 전부 커트, 때론 본인이 직접 높은 위치에서 수비에서 공격 상황으로의 전환을 이끌기까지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시즌 맨유전, 이 경기에서 토트넘은 맨유를 3대0으로 격파했는데 토트넘 수비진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선수가 단연 판더벤이었습니다. 집요하게 토트넘의 뒷공간을 노렸던 맨유의 롱볼을 전부 끊어냈고 심지어 볼을 끄는 본인이 직접 최전방까지 올라가 토트넘의 선제골을 어시스트하기까지 했죠. 하지만 이번 입스위치전에선 그 판더벤이 부상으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스테코글루는 그 역할을 이 선수 드라구신에게 맡겼는데 사실 판더벤이 맡았던 롤을 드라구신이 소화하기엔 선수 개인의 역량에 있어서 무리가 있었어요. 맥케나는 백3나 백5로 나설 거라는 예상과는 반대로 백4를 기반으로 한 역습 위주의 공격 전술을 세팅, 역시나 토트넘의 뒷공간을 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전 판더벤이 그랬던 것처럼 후방의 드라구신에게 입스위치 전방 자원들과의 뒷공간, 롱볼 경합 상황이 자주 나왔어요. 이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토트넘이 높은 위치에서 공격 작업을 하다가 입스위치 수비 자원들에게 볼을 탈취당하고 이 볼이 주저없이 원터치 롱볼로 토트넘 후방을 향해 전개됩니다. 왼쪽에 있던 드라구신이 아래로 달려가면서 이 볼을 헤더로 끊으려고 하는데 이 헤더가 뭔가 애매하게 처리되면서 오히려 입스위치에게 넓은 공간에서 볼을 탈취당합니다. 이 상황이 사실 입스위치 공격 숫자가 3명, 토트넘 수비 숫자가 2명, 3대2로 수비가 수적 열세인 상황이라 볼을 뺏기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실제로 이후 토트넘은 입스위치의 파이널 서드 침입을 허용했고 박스 안 크로스, 비카리오가 막아내긴 했지만 유효 슈팅까지 내줘야 했습니다. 지금 토트넘의 공격적인 2-3-5 포메이션, 그리고 그 리스크를 짊어지는 후방 두 센터백들의 플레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장면이에요. 하지만 이날 입스위치의 첫 득점은 방금 전과 같은 역습 상황이 아니라 지공전개에서 나왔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죠. 전반 30분 입스위치가 앞쪽 전방에서 공격 작업을 하다가 토트넘 수비를 끌어내리기 위해 볼을 아래로 내리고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바로 그 다음 장면인데 이렇게 입스위치가 아래로 볼을 내리니까 곧바로 토트넘 선수들이 위로 올라와 압박을 걸려고 해요. 보시면 솔랑키, 손흥민, 사르, 쿨루셉스키, 존슨까지 앞쪽으로 순식간에 끌려 나오는데 입스위치 전방 자원들이 위에 남은 상태에서 압박 자원들이 위로 올라오니까 토트넘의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 사이의 간격이 갑자기 크게 벌어집니다. 이걸 확인한 입스위치는 그 벌어진 공간을 향해 롱패스를 방출, 한 칸 높은 위치에서 공격을 재전개합니다. 이 열린 공간 안에서 입스위치 전방 자원들은 상대 수비 밸런스가 다소 무너진 걸 활용해 전방 패스워크를 지속할 수 있었고 마지막엔 복귀한 토트넘 선수들이 박스 안에 몰린 상태로 측면에서 볼을 잡는 데 성공합니다.
여기서 카지스트가 올린 크로스가 박스 안 경합에 밀려 떨어지고 이 볼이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던 스모딕스에게 걸립니다. 스모딕스는 절묘한 바이시클 킥을 시도, 비카리오를 뚫고 토트넘의 골망을 흔들었죠. 물론 스모딕스의 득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지만 이 그림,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이 원정팀에게 선제골을 내주는 장면이 우리에겐 낯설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가 싶어 저도 관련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지난 시즌부터 토트넘은 홈에서 경기를 치를 때 원정으로 온 팀에게 총 14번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 이건 같은 숫자를 기록한 맨유의 14회와 함께 프리미어리그에서 원정팀에게 가장 많은 선제골을 허용한 기록이었어요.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이 기록을 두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슬로우 스타트. 본인들의 집에서 경기를 치르면서도 팀이 발동 걸리는 시간이 너무 느리다. 다소 어조가 센 비판이기는 하지만 지금 포스테코글루가 공격적인 축구를 지향하고 있는 걸 감안하면 원정팀에게 자꾸 선제골을 허용한다는 부분은 분명 감독 입장에서도 생각할 만한 거리가 있죠. 이 선제골 허용이 왜 의미가 있는 수치냐면 이렇게 공격적인 축구를 하는 팀이 선제골을 내주는 순간 안 그래도 리스크를 가지는 공격 전술이 한층 더 공격적으로 나서기 때문입니다. 감독은 실점을 만회하기 위해 라인을 더 올리도록 지시하고 더 많은 선수로 하여금 위로 전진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전술적으로 우리의 뒷공간 리스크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날 입스위치의 두 번째 득점이 딱 이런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입스위치가 후방에서 볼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토트넘의 전방 자원들이 높이 올라가 압박을 걸기 시작합니다. 이 압박의 효과를 보면서 골키퍼 무리치의 패스미스가 발생, 흘러나온 볼을 사르가 탈취하는데 성공하고 왼쪽 손흥민, 반대편 존슨에게 이어지는 패스가 아슬아슬하게 커트당합니다. 문제는 그 뒤에 이어지는 상황이에요. 볼을 끄는 입스위치가 곧바로 역습 전개에 돌입하는데 중원에서 6번 롤을 맡은 벤탄쿠르가 이걸 끊기 위해 태클을 시도, 오마리 허친슨이 이 태클을 피하는 동시에 소유권을 유지하면서 어드밴티지 판정이 떨어집니다. 이후 박스 안까지 파고든 스모딕스가 중앙으로 cutback을 넣어주고 이게 골키퍼 비카리오의 손에 한번, 그 뒤에 있던 드라구신에게 맞고 뒤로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통과된 볼이 입스위치 스트라이커 리암 델랍에게까지 도달, 토트넘이 두 번째 실점을 허용하게 되죠. 이게 아까 말씀드린 선제골을 내준 이후에 파급 효과라 할 수 있어요. 공격적인 전술을 쓰는 팀이 홈에서 원정팀에게 먼저 골을 허용하니까 감독의 지시 아래 팀의 전체적인 무게중심이 위로 쏠리게 되고 강한 전방 압박과 높은 후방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아까 그 장면처럼 볼을 탈취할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압박 후 공격이 잘 풀리지 않거나 혹여 상대가 압박을 풀어 나오는데 성공할 경우 뒤쪽에선 필연적으로 상대의 파이널 서드 진입을 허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실점을 만회하기 위해서 앞쪽에 많은 비중을 두고 있었으니까요. 아니면 아까 벤탄쿠르가 한 것처럼 그나마 미드필드에서 파울로 끊어야 되는데 이번 경기에선 이마저도 어드밴티지가 선언되면서 입스위치에게 치명적인 찬스를 내줘야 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덧붙이자면 제가 축구 콘텐츠를 하면서 전술 얘기를 풀어내는 사람이지만 감독의 경질과 관련된 부분을 얘기할 땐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제가 2년 동안 만든 영상이 100개가 넘는데 그 영상들 안에서 제가 감독을 경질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뉘앙스로 얘기한 건 텐하흐 정도밖에 없습니다. 아마 토트넘 팬분들도 지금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을 보시면서 생각이 좀 많으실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제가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성적이나 경기 결과에 대한 부분보다는 전술적 유연성에 대한 고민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토트넘 관련 영상들을 몇 번인가 만들어서 올렸는데 1년 전, 몇 개월 전에 드렸던 전술 설명이랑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 매 경기들마다 제가 전술적으로 뭔가 새로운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전술적 변화들이 없습니다. 물론 상대하는 팀마다 어떤 통일된 시스템, 전술 철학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토트넘이 보다 높은 위치로 올라가기 위해선 어느 정도는 전술적 유연성을 갖추는 게 팀적으로는 더 다양한 선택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토트넘이 지금의 불안정성을 극복하고 좋은 흐름을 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